네, 안녕하세요, 앵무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슬림입니다.
오늘은 라면을 빨리 먹는 도전을 해볼 겁니다. 네. 준비. 아니, 이거 왜냐면은 저거 지금 저가 신라면이고 얘가 제, 제가 짜파, 짜파게티라서. 그리고 슬림이는 국물까지 다 먹어야 됩니다. 저는 뭐 면까지 다 먹어야 되는데.
아니, 아니, 잠시만. 잠시만요.
음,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, 오.
여기다 태.
네. 준비. 어. 이건 진짜 장난감입니다. 나중에 할 거고요. 준비. 시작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웁니다. 아, 아, 왠지 슬림이님.
어,
응.
질것 같아, 내가.
내가 질 것 같습니다. 아, 뜨거워.
뭐야? 뭐야? 어, 나 아직 이
음. 음.
저기요, 씹으면서 먹는 거 맞아요?
네. 음.
그냥 삼키는 거 같은데? 와, 진짜 괴물이다.
다 했습니다. 아, 아. 네, 저 봐봐요. 저 면 다 먹었죠? 네, 지금 면 아직 남았습니다. 와, 저, 저가 이길 거라 생각했습니다. 왜냐면은, 저는, 어, 막 그 대결을 이렇게 하는 거는 저 항상 이겼습니다. 네, 지금까지. 네.
국물 먹으세요.
이렇게. 뭔가 이렇게 보니까, 것 같습니다. 국물 먹으라고요? 네, 국물도 먹으라네요.
응.
아, 이거 저거 질 것 같습니다. 국물 진짜 안 되는,
응, 국물 하지 마, 국물. 제가 졌습니다.
아니, 국물 먹을게요. 적당한 만큼. 아, 맞다.
아, 혀가 뜨거워.
와. 저도입니다. 아, 저 식은땀이 납니다.
아, 다 먹어가는 거.
보십시오. 와. 전 역시 먹방 신입니다.
얼굴, 얼굴 공개를 나중에.
얼굴 고기는 절대 못할 것 같습니다. 아, 와. 와. 와, 진짜 이거 몇, 와. 아, 따가워. 참고로 손님은 깨끗이 먹어야 됩니다. 오, 으. <laughs> 어쨌든 이건 정어 이겼습니다. 왠지, 아- 왠지 아십니까?
네, 이번 영상 저가 이길 거야. 우와. 전 더 뜨겁고, 어, 저 마, 양이 많은데 저가 이겼습니다. 지었어요? 아, 네, 어쨌든 지었습니다, 스님님이. 저 더 빨리 먹었는데, 지금 저 속이 너무 뜨거웁니다. 빨리 영상 맞춰야 될 것 같고요. 와, 속 터지겠네요. 와, 어떻게 제가 이겼죠? 와, 이 도전 너무 무모한 것 같았지만, 진짜 한 발 차이로 제가 이겼습니다. 음. 아. 와. 저는 레인보우님도 이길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이런 챌리, 챌린지나 먹방을 많이 하도록 하겠고, 네, 지금 화냈습니다.
어, 졌다니. 어, 어, 어.
어, 이, 이건 마지막 투놈이고요. 다음, 다음에는 재밌는 먹방이나 그런 걸 많이 찍겠습니다. 그러면 인사를 하십시오. 네, 인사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오래, 안녕히 계세요. 그럼 영, 오랜만에, 오랜만에 영상 찍어봤습니다. 왠지. 조금 많이 안 찍었죠? 다음에는 이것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슈팅 문어빵이라고 제가 생일 때 봤던 건데, 근데 이거, 얘 오래된 거, 내가 오래 가, 간직한 거라서 문어빵이 여덟 개 있고요. 음, 어쨌든 게임판이 한 장, 카드가 여덟 장, 카드, 일단 문어빵이 여덟 개인데 제가 그 여섯 개로, 여섯 개 있잖아, 두 개 잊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다음, 다음에 슈팅 문어빵에서 뵙고요. 네. 와, 대단합니다, 전 먹방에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주세요. 안녕하세요.